할렐루야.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되셔서 인생의 골짜기마다 돌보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8월 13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튼튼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누가는 바울 일행이 빌립보에서 기도하는 곳으로 가는 도중에 일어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성령의 인도를 따라 처음 유럽의 땅에 도착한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 땅의 첫 열매로 루디아의 회심도 도왔지만 점치는 여종을 고쳐주었다는 이유로 빌립보 사람들의 고소를 당합니다. 이로 인해 바울과 실라는 로마 정부의 관리들에게 불법적인 체벌을 받았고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지만 그리스도로 인한 고난이 넘친 것과 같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위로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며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바울은 환상을 본 대로 마게도냐로 가서 그 지역의 첫 성인 빌립보에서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우연히 문 밖 강가에 모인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만 그 후로 그들의 전도 사역은 그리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루디아의 회심 사건 이후 바울 일행은 사역을 준비하기 전 기도하기 위한 장소로 가던 중 오늘 본문 16절에서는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났다고 했습니다. 이 여종은 점으로 사람들의 미래를 예언해주고 돈을 벌어 여종의 주인에게 이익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빌립보 사람들은 이러한 사람의 능력에 주목하였으나 이것은 명백한 귀신의 역사였습니다. 귀신 들린 여종은 17절 말씀에 바울 일행을 따라다니며 소리치고 괴롭히며 선교 사역을 방해하기만 했습니다. 아마도 바울 일행을 따라다니며 계속해서 괴롭히면 그들이 빌립보를 떠날 것이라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본문 18절을 보면 이같이 여러 날을 방해했다고 하며 괴로워하던 바울은 그 자리에서 귀신을 꾸짖어 여종에게서 나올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자 즉시로 귀신이 나갔다고 했습니다. 이렇듯 귀신의 역사는 복음을 방해하고 복음 증거자들을 괴롭힙니다. 그것은 귀신들이 영세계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악한 영의 역사는 우리가 두려워할 존재도 아니요 염두할 가치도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권세가 있고 모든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단호히 명할 때 귀신은 우리를 떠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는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에서 주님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귀신이 떠난 여종은 이제 자유인의 몸이 되었고 더 이상 악한 영에 사로잡혀 살지 않아도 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19절 말씀에 귀신 들린 여종을 통해 큰 이익을 얻으며 살던 주인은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관리들에게 끌고 가 그들을 고발했습니다. 그 고발의 내용은 20절과 21절 말씀처럼 유대인들이 그들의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풍속을 전한다는 것이었지만 사실은 바울 때문에 더 이상 점치는 일을 할 수 없었던 여종에게서 아무 이익도 얻지 못하는 것이 더 화가 났던 것입니다. 그들은 귀신 들린 여종을 이용해 점을 쳐줌으로 돈을 벌고 있었으나 귀신이 나가고 수입이 끊겼다고 생각한 주인은 22절과 23절에 그들을 고발해 바울과 실라의 옷을 벗겨 매로 치고 옥에 가두기까지 하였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죄악과 사막에 매인 사람들을 복음으로 풀어주기 위해 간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빌립보에 왔지만 바울을 기다린 것은 매질과 감옥 생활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24절에 깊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두 다리는 나무 기둥에 단단히 묶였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그 고난 가운데에도 원망하지 않고 25절 말씀에 그곳에서 기도하고 찬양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기도의 장소를 찾아 나섰다가 바울이 당한 일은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주고 감옥에 갇힐 뿐이었지만 기도하고자 하는 간절함이 큰 그들에게 장소 따윈 상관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감옥을 기도와 찬양의 장소로 바꾼 것입니다. 그들은 오히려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더 크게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채웠지만 바울과 실라의 찬송 소리는 결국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땅을 흔드는 기도였고 그들의 찬양은 감옥의 문과 모든 사람의 결박을 풀어버렸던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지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지 않으시고는 설명할 수 없는 이상한 상황이 분명했습니다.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기적을 베푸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25절 말씀에 더 집중하기 원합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결국 그들의 찬양과 기도 소리는 온 감옥을 울렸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양 소리는 모든 죄수들의 귀에 들렸습니다. 귀에 들린 것이 아니라 귀를 기울이고 들었을 것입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이해하기 힘든 두 사람의 행동은 다른 죄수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누구인지 궁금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옥에 갇힌 두 사람의 입에서 후회와 한탄, 흐느끼는 소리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찬양했고 아무리 감옥이라 할지라도 바울과 실라의 마음과 입까지 가둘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감옥 안에 있었으나 그 안에서도 성령 안에서 자유인이었습니다. 자유인의 여부는 감옥 안인가 밖인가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찬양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편견과 잘못된 가치관들로 비롯된 모든 묶임을 풀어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자유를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찬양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습관처럼 내뱉는 불평, 불만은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겠지만 우리의 찬양은 좋지 않은 상황도 선하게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느 상황, 어느 장소와 상관없이 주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91편 15절 말씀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소망도 없고 희망도 보이지 않는 칠흑 같은 절망의 때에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음에 감사할 뿐입니다. 고난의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은혜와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고난과 절망 가운데에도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신앙을 나의 유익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죄를 범치 않게 하옵소서. 구원과 복음을 위해 받아야 하는 고난을 기쁘게 여기고 주님을 위해 받는 영광스러운 자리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모든 일이 형통할 때만이 아닌 절망과 낙담의 때에 더욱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믿음을 소유하게 하옵소서. 깊은 옥에서도 주의 섭리를 믿으며 기도한 바울처럼 우리의 인생의 깊은 골짜기마다 옥문이 열리고 매인 것이 벗어지는 기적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